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了에 대한 문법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현재 완료, 과거 완료, 상태 변화, 상태 변화 부정, 상태 변화 형용사, 가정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현재 완료의 경우에는 我学习汉语4年了입니다. 과거 완료는 我学习了3年汉语。我去了一趟釜山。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랑 다르게 了가 중간에 들어갑니다. 상태 변화 有什么什么了의 경우에는 我有女朋友了. 지금 생긴 겁니다. 상태 변화 부정은 말 그대로 반대입니다. 没有,不,别와 같은 표현을 씁니다. 예시로 我不吃了，饺子没有了，你别吃了，你别看了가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로 상태 변화 형용사 플러스 了，你漂亮了，我的感冒好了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정법에 了가 있습니다. 你到家了，你到家了就给我来个电话。 말 그대로 이제 가정에서 이제 가정하에 어떤 상황이 올 것을 예상하면서 말을 하는 것을 가정법의 了라고 합니다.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是什么什么的의 표현과 是什么什么了가 아닌 的를 씁니다. 많은 분들께서 是 다음에 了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我是11点去的釜山。我是11点从釜山回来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